4월 기준으로 대학을 졸업한 실업자가 60만 3천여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취업을 준비하는 학생도 대학교도 취업에 안간힘을 쓰고 있습니다. 이재문 기자입니다.
4월 기준 통계청의 경제활동 인구 조사 결과에 따르면 대졸 이상 학력의 실업자 수는 1년 전보다 2만 9천여 명 증가한 60만 3천여 명으로 나타났습니다. 관련 통계가 작성되기 시작한 1999년 6월 이후 가장 높은 수치입니다. 졸업을 앞둔 학생들은 취업 걱정이 태산입니다.
뭐 경영학과나 이런 애들은 워낙 선택지가 다양한데 어떤 좋은 선택지를 선택해야 가장 좋을지, 네, 그런 것들 고민이 많죠, 아무래도.
대학에 입학했지만 과연 내 적성에 맞는 학과를 선택한 것인지, 전공과 관련된 직업을 가질 수 있을지, 취업은 할 수 있을지 고민은 꼬리에 꼬리를 뭅니다.
좀 힘들 것 같아요. 졸업하고 나서 앞으로 취업하는 게 많이 힘들어지는 것 같으니까 좀 앞날이 걱정이 돼요.
이런 학생들의 고민을 해결해주기 위해서 대학은 교육 과정뿐만 아니라 직무 박람회를 통해서 진로와 취업을 탐색해주고 있습니다.
최근 기업 채용에서 핵심이 되는 직무 분야에 초점을 맞추어 직무 이해도를 높이고 청년들이 조기에 적합한 진로를 설정할 수 있도록 지원하기 위해서 직무 박람회가 마련되었습니다.
기업의 전 현직 임직원들이 박람회장을 찾아 학생들에게 기업이 필요로 하는 직무 능력과 준비해야 할 점 등을 조언해줍니다.
학교 내의 동아리 활동이라든지 이런 활동들 중에 마케팅 관련된 활동들이 굉장히 많이 있을 겁니다. 그런 활동들에서 마케팅하는 활동들이 실무적으로는 어떤 일들을 하고 있는지를 한번 겪어보는 거.
실업률 증가와 함께 이른바 청년 공시족들이 늘고 있는 가운데 청년 실업 문제를 헤쳐나가기 위해 대학과 학생들이 안간 힘을 쓰고 있습니다. 티브로드 뉴스 이재문입니다.